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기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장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스가랴서 1장 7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서 1장 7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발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스가랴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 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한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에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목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하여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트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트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트린 여러 나라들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먼저 스가랴서의 배경을 잠시 보게 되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백성들은 총 세 차례에 걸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러다가 결국 바벨론도 페르시아에 의해 멸망을 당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페르시아 왕 고레스 왕이 조서를 공식적으로 하나를 선포하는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남유다 백성들에게 자신의 땅으로 돌아가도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스라서 1장 1절에서 2절에 보면 바사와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중심으로 제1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때 유다 총독 세스바살과 함께 백성들이 귀환을 하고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예루살렘의 성전이 재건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부푼 가슴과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러나 곧 뜻하지 않는 어려움도 겪게 됩니다. 그곳에 남아있던 사마리아인들이 자신들도 함께 성전 재건에 동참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유다 지도자들이 바로 거절을 하죠. 왜냐하면 사마리아인들은 앗수르의 혼합 정책으로 인해서 이미 완전히 이방인으로 취급을 받았기 때문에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그들과 함께 성전을 재건한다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사마리아인들이 성전 재건하는 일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페르시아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면서 급기야 유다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 아니라 성읍을 건축하여서 반란을 일으키려고 한다라고 고발을 하게 되면서 성전 재건은 완전히 중단되어 버립니다. 그렇게 성전 재건이 중단이 되자 백성들이 이제 낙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성전 재건은 뒤로 한 채 자신들이 먹고 살 집을 건축하고 농사를 짓는 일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성전 재건은 아예 손을 놓아버리게 됩니다. 그러기를 성경은 다리오 왕 제2년까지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 기간을 보면 약 16년이라는 기간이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다시 성전을 건축하도록 하나님께서는 먼저 학개 선지자를 택하여 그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학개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집이 황폐하게 남아있는데 어떻게 너희의 집은 번듯하게 지어 놓느냐라고 하면서 꾸짖습니다. 스룹바벨과 또 여호수아 그리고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다시 힘을 내어서 성전 재건에 착수하게 됩니다. 게다가 다리오 왕이 고레스 왕의 칙령을 다시 확인하게 되면서 경제적인 지원까지도 받게 되면서 성전 재건은 다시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를 택하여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성전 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지만 학개 선지자와는 조금 다른 말씀을 하게 하시는데, 학개 선지자는 성전 재건을 독려하는 말씀을 전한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읽게 될 이 스가랴 선지자는 성전 재건이 가지는 의미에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가 8가지의 환상을 또 초반에 보면 받게 되는데, 그 환상의 내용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에 임재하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본문은 8가지의 환상 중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의 환상입니다. 먼저 첫 번째 환상을 보면 붉은 말을 탄 사람이 골짜기에 있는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있고 그 사람 뒤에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스가랴 선지자가 이들이 누구인지를 물어봅니다. 그러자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있는 사람이 대답을 하는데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시다라는 거죠. 그리고 계속해서 보면 뒤에 말을 탄 사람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보고를 합니다. 우리가 땅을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조용하고 평안하더이다 라고 하죠. 한마디로 세상이 평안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서 남유다 백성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처량하지요. 예루살렘으로는 돌아왔지만 현실의 분주함 속에서 성전 재건은 뒤로 한 채 자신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바쁜 일상들을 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하나님께 탄식하듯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가 70년이 되었나이다 라고 합니다. 지금 예루살렘은 여전히 황폐합니다. 세상의 평안함과는 완전히 대조되고 있죠. 세상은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한 것처럼 보이는데 예루살렘은 여전히 하나님의 진노가 끝나지 않은 것처럼 여겨진다라는 겁니다. 성전 재건이 이루어지면 회복될 것 같았는데 대적자들의 방해로 성전 재건은 중단된 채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현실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현실의 그 분주함을 분주하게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 탄식이 절로 나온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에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시온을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를 더 이상 방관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께서 그의 긍휼을 여기셔서 그 백성들에게 긍휼을 여기셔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성전이 재건되게 하시고 성읍마다 풍부함이 넘치게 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온을 다시 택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그 첫 번째 환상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긍휼의 하나님께서, 또 질투하시는 하나님께서 결국 힘들어하고 고통 중에 있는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마침내는 그들을 건지시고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들의 현실을 바라보면 전혀 그렇지 않죠. 막막하고 정말 평안한 세상과는 완전히 동떨어져 불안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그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너희들을 내버려 두지 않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탄식에 귀를 기울이시고 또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계속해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막막한 현실 속에서, 어쩌면 세상의 그 가짜 평화 속에서 우리는 참된 평화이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때로는 그 현실의 분주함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마치 세상은 너무나도 잘 나가고 평안한데 나는 버려져 있는 듯한 느낌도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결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긍휼과 질투하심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거죠. 즉 우리로 하여금 만군의 여호와가 일하고 계심을 느끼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정말 좌절하고 포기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 가운데 놓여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끝까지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바라보는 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는 또 긍휼이 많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힘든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늘 하나님을 바라볼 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두 번째 환상을 보면 스가랴가 네 개의 뿔을 보게 됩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이것이 무엇인지를 물어봅니다. 그러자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트린 뿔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을 멸망시켜서 그 백성들로 하여금 흩어지게 만든 세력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와께서 스가랴에게 4명의 대장장이를 보이시는데 스가랴가 또 묻습니다. 이들은 또 무엇입니까? 무엇을 하러 왔습니까? 그자 대답하기를 그 뿔들이 유다를 흩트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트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라고 합니다. 이 말씀 또한 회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흐트러 버린 그 세력들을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고 그 뿔들을 무너뜨림으로써 떨어뜨림으로써 그 세력들을 결국에는 무너뜨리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일들이 성전 재건을 통해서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세상의 평안 속에서 성전 재건에 힘쓰고 있는 자신들을 바라볼 때 때로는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나 라고 생각이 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 성전 재건을 힘쓰고 있는 그것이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재건하는 이는 다시금 하나님의 임재를 회복하게 하는 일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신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전 재건하는 이는 결코 보잘것이 없다거나 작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심을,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질투하심을, 하나님의 긍휼을 회복하게 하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너희들은 다시 힘을 내어서 성전 재건을 위해서 나아가라 라고 해서 계속해서 격려하시고 위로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혹 우리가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행하는 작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다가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뭐라고 해보려고 하는 작은 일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매일 성경 한 장이라도 읽는다거나 아니면 자기 전에 정말 1분이라도 기도해 본다든지 어떻게든 이걸로 무슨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려고 하는 작은 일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보면 이걸로 무슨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겠는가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긍휼이 크시기 때문에 또한 질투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작은 일 하나에도 감동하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큰 대단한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에서 하는 그 작은 행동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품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작은 것 하나에 하나님께서는 감동하시고 우리를 위한 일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 늘 감사함으로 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한, 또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한, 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기 위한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 가운데 놓여 있는 성도님들 있습니까? 또 현실의 그 분주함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 집중할 때가 있습니까? 그럴 때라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잠시 잠깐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그 잠깐 보시는 그 가운데서도 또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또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는 저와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연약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늘 바라보시고 또 우리를 향해 긍휼을 베풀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행하는 작은 행동 하나에도 하나님께서는 크게 기뻐하시고 또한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것들을 또한 경험하게 하시고 또 그로 인하여 우리가 늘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가운데도 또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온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그 탄식과 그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또한 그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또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